오늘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지금 보시면 맨 끝 머리가 거의 십 레벨, 십 레벨이고 그 위에가 거의 한 구 레벨이고 여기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. 네. 가운데.
이 부분이 응, 조금 예전에 좀 어두웠던 그 팔 레벨, 그리고 전에 이제 염색약으로만 진행했던 부분이 칠 레벨이라서 지금 모발에 총 네 가지 컬러가 있어요.
예. 네. 음. 어, 완전 옴브레.
어, 일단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어두워져 있는 부분까지 한번 빼고 뭐 나머지 부분을 작업을 또 좀 디테일하게 해서 두 번이 될 수도 있고 세 번이 될 수도 있어요. 저희가 쓰는 제품 요거죠?
네.
요렇게 이 제품인데 이게 이제 블론드 스튜디오라고 다른 탈색제보다 이제 훨씬 더 손상이 적고 모발 끊어짐이 감소가 돼요.
네. 저는 집에서도 탈색 몇 번 해봤는데 끊어지는 게, 예.
네, 노글노글해지죠. 응, 응.
그 가루도 그리고 입자가 좀 약간 굵은 느낌 나서 머리에 타격이 엄청 가는 느낌?
그래서 이렇게 지금 난리가 나요. 말씀하셔도 돼요.
궁금한 게 있는데 좋은 탈색약을 쓰면은 좀 두피에도 타격이 덜한가요?
네. 이제 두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좋은 탈색약을 쓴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건조해지거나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일단 탈색약 바르기 전에 보호제를 발라드릴 거예요.
아,
네. 요거 보여드리고, 보여드리고 발라주세요. 근데 두피가 옛날보다 좀 괜찮은 거예요. 그때 엄청 빨갛고 너무 막 일어나 있어가지고 그 탈색이나 컬러할 때도 되게 조금 어 그랬었었는데, 아니 근데 저는 처음에가 제일 힘들었어요.
어. 힘, 힘드셨죠? 작업하실 때도 힘드셨죠?
왜냐면은 해- 너무 <laughs> 얼룩이 심하고 머리가 이렇게 다 끊어져서 이걸 도대체 이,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까 했는데 하다 보니까
맞아, 맞아. 약간 거의 잔디 인형 수준이었잖아요.
근데 진짜 많이 괜찮아요.
여기에 노란기 같은 게 살짝 돌잖아요, 지금.
네, 네.
빠지면서 노래졌는데 좀 머리가. 근데 이 부분에 노란기를 좀 잡을 수도 있나요?
네. 이 부분을 잡으려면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보색 샴푸라고 요즘 잘 나와요.
음, 네네.
로레알에서도. 근데 그 보색 샴푸 안에 샴푸에 그 보라 색깔 이런 좀 그런 색소가 좀 들어가 있거든요.
예.
근데 그걸 하게 되면 노란색에 보라색을 섞어주면 얘네가 하얘져요. 좀 블론드해져요.
네. 네.
근데 보색 샴푸도 사실 일반 샴푸보다 두피에는 좋진 않아요. 그렇게 엄청 좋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심하게 자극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에 장갑 끼고 두 번만 보색 샴푸를 전체적으로 샴푸하듯이 꼼꼼하게 하고 오 분 정도 있다가 헹궈내고 나면 이런 노란기가 어느 정도 잡히는 거예요.
그래서 그거 보색 샴푸 제가 이따가 해드릴 거고, 음, 나중에 한번 인터넷에서 구매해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이제 저는 그거예요. 동호회.
아, 진짜 바쁘게 사시는 것 같아요, 실장님.
저요? 바쁘진 않지 않아요?
근데 고양이도 키우잖아요.
어, 고양이도 키워줘.
아, 진짜요?
얼마 전부터. 스핑크스.
완전 귀여워.
아, 좋겠다.
집에 지금 혼자 있어. 오늘 데리고 올 걸 여기 출연시킬 걸.
아, 진짜 귀엽겠다. 스핑크스 너무 예쁘잖아요.
맞아요. 귀여워.
그냥 위험, 위험하다기보다 그냥 노숙자가 엄청 많아요.
아, 진짜요?
날씨가 너무 좋아서 노숙자들이 다 거기로 모인대요. 잘 나오고 있대요.
헹궈드릴게요. 잠깐만 계세요.
네. 지금 약간 두드러기처럼 올라와가지고
올라왔어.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
그런가 봐요.
잘 나온 거야.
어, 원래 저 피부, 아니, 그 머리가 엄청 까매가지고
까매, 아, 맞아.
지금 발라주시는 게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.
네. 네, 그 보호제. 이제 요게 저희 보색 샴푸 요거 사용하는 거거든요.
어, 아,
근데 요걸로 해드릴 거예요. 근데 여기 안에 이제 보라 색깔 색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노란 끼가 좀 잡혀요.
네. 샴푸 대용으로 그냥 사용하면 되는 건가요?
네네.
아니면
샴푸 대용으로 사용하시는데 일주일에 두 번만.
음, 너무 자주 써도 안 좋은 건가요?
그러니까 이게 모발이 좋아지진 않아요.
보라색.
좀 오히려 좀 건조해져요.
아, 아, 너무 예쁠 것 같아요, 색깔. 지금 벌써 떨리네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네.
오늘 머리 해주신 신혜 실장님과 유정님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게 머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